강팬디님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낚시 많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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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내리면, 내리면, 내리면. 아직 아니야.
사인 주세요, 사인. 사인 주세요.
내리면. 내리면, 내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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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롯바비 너만 보여 사랑해요.
얘 부호번호가 있다는데.
사인 부탁했어? 이런.
조금만 떨어질게요. 기대지는 말고 이게 약해요 생각보다. 네, 기대지 말고.
기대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쟤 아니야 또?
사랑해요, 홍지윤. 너만 보여. 홍지윤 최고.
사랑해요. 맞다, 인사하러 온대요.
아, 화장실.
너만 보여, 너만 보여, 홍지윤.
사랑해요,
무한에 가까운데요.
여기 새로 오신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한에서 왔대요.
무한에서 왔대요. 무한지킴이님.
네.
안녕하세요. 또 오셨네.
감사합니다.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가방님.
안녕하세요, 홍주 씨.
감사합니다.
오늘도 목 관리 잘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 여기 사장님 많이
아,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박스 사장님 어디 갔어?
언니 봤어. 아, 이거 어디서 구했어, 이런 거?
언니야! 언니, 언니, 이거 여기 언니가 여기 그 현수막도 걸어주시고 우리 박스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응원부 박스 인쇄 협찬해주신 영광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laughs> 팬 우리 윤짱지구대 회원이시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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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광을.
아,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인형 같아.
감사합니다.
이거 보려고 인천에서 왔대 오늘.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응.
아, 진짜 고생하셨.
오늘 조기 퇴근하고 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따가
얼른 들어가 이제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끝나고 인사 꼭 드릴게요.
네.
네.
어디? 신유야, 시장 잘 봐. 공부 좀 많이 하고. <laughs> 생일 축하드려요.
14호가 생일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와셔서. 감사합니다.
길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저희 이제 또 차가 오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선물 지금 줄 분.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어, 좋아. 홍지윤 씨
가수님들이 어떻게 1위가 됐네.
그러겠다.
쟤도 생각보다.